타격 부분 6위, 득점 부분 2위입니다. 초구 몸쪽입니다. 좌측입니다. 좌익수 따라갑니다. 좌익수 잡아냅니다. 높게 뜻하고 파울입니다. 3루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. 이대호 포나싱 빠른 볼 높게 떴습니다. 배시 밀면서 자, 파울 지역 따라갑니다. 최김은 잡아냈습니다.
타구로.
라인 드라이브입니다. 7구째 7구 변화구 3루 쪽 2대5입니다. 3대5 잡아서 1루에 길게 3아웃 3자 범퇴 송승준 1회 2회 깔끔하게 세 타자로 끝을 내주고 있습니다. 자, 낫아웃 상태가 됐어요.
결국 포크볼에 당해요.
헛스윙이었고요. 네, 이제 9구째입니다. 스윙 삼진.
그 장점이 있고,
네, 삼진. 6구 스윙 삼진.
예.
2사자 끊었습니다. 스윙 원볼 스윙 삼진. 스윙 삼진. 그냥 볼 카운트입니다. 백 들어갔습니다. 삼진. 오늘 첫 타석 초구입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따라합니다. 좌익수. 자, 펜스 근처까지 라인 쪽 잡아냈습니다. 투수를 풀 카운트 맞췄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좌중간 쪽. 자, 유격수가 처리합니다. 경기 끝. 롯데가 1대0 승리. SK는 7연승에서 끝이 나고요. 송승준 선수가 두 경기 연속 완봉승을 노립니다.